아, 이재명이라는 자의 이 머릿속에는 대통령이라는 지위는 마치 네로나 김정은이나 뭐 이런 무한 권력을 가진 황제로 생각하는 게 아닌가. 지가 지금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 이런 망언을 막 떠들어댄 거거든요. 근데 이건 불법이야. 예, 안녕하십니까. 대선 전날인데 만약에 대선이 정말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다면은 절대 나올 수 없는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쓸개 빠진 정치인들이 다 대통령을 해도요, 대통령 할 때 한 한두 달 정도는 야, 그래도 내가 한번 좀 국가 민족을 위해서 한번 일을 해보자 이 생각들을 해요. 하는데 한두 달 뒤에 그냥 포기를 하지. 능력도 안 되고 그런 리더십도 없고, 그러니까 에라 모르겠다, 국민이나 속이면서 정권이나 연장하자. 이거 뭐 좌파나 우파나 뭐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재명은 그것도 안 되는 겁니다. 한두 달 정도는 내가 한번 국가를 위해서 해볼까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안 돼요. 아니, 당장 6월 5일 날 대북송금 공범 이화영 판결 떨어지죠. 6월 18일 날 공선법 있죠. 그러니까 이재명 머릿속에 뭐가 들어갔겠냐고. 집권하자마자 이 법원을 어떻게 찢어발겨서 내가 장악할까 이 생각밖에 더 있겠냐고, 이재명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인간의 대통령이라는 지위는 과연 뭘까? 나는 이 발언 나온 다음부터 이재명 대법원에서 기각한댔는데 이걸 지금 대선 전날에 이것도 어디야, 김어준이지. 이재명이는 지 간신배들 채널만 나갔다 하면 사고를 치는데 거기 나가면은 지 더러운 속마음을 다 떠들어대기 때문에 대통령이 돼도 끌려 내려올 시한폭탄 하나 묻어놓고 지금 이게 없어도 위험한데 이걸 하나 파묻어 놔버린 거야, 대선 전날에. 이재명이 이 유튜브들을 보는 관점, 김어준에 나가든 매불쇼 나가든 그냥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나한테 찬양할 개돼지들이다 얘들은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아무 말이나 떠드는 거야. 이런 데 가서 조금이라도 날카롭게 자기를 비판적 지지를 하는 그런 정도만 돼도 어떻게 이런 말을 떠듭니까? 이재명 자체가 매불쇼 나온 놈들이나 김어준이나 개돼지로 보니까 더러운 속마음을 막 갖다 떠들어대는 거지 그냥. 그게 사고 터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종의 특종일 수 있는데 이거 어마어마한 특종입니다. 본인이 인정을 했어요. 대법원 쪽에서 저한테 직접은 안 오지만 소통들이 일부 되지 않나? 그러니까 대법원 쪽에서 자기한테는 전화가 안 오지만은 자기 측근이나 똘마니들한테 전화가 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 똘마니가 자기한테 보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제가 들은 바로는 빨리 기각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주겠다. 그러니까 대선 들어가기 전에 조희대가 엄청나게 속도를 빨리 냈잖아요. 그 속도를 빨리 낼 때 이재명에게 대법원에서 아주 이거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겠지. 이재명이라는 야권 대권 주자의 목숨이 걸려있는 얘기를 대법원의 무슨 평직원이 얘기한다고 그걸 믿겠습니까? 이건 이재명한테 당신 기각시켜주려고 그러니까 겁먹지 마라 이 얘기를 대법원에서 해줬다는 얘기인데 그 대법원에서 누가 이걸 해줬겠냐 이거 이재명한테. 첫 번째는 이거는 조희대를 의심할 수밖에 없죠. 조희대 정도가 얘기 안 하고 이재명 믿을 수 있냐는 거야? 근데 이거는 지금 앞뒤가 하나도 안 맞으니까 조희대가 되면은 그럼 누구겠습니까? 우리가 의심하는 거는 우리법연구의 그 떨거지들, 우리법연구회 출신 두 명, 이재명이 10대 2가 나왔잖아요. 그 두 명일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바뀌었다고 한다. 그 바뀐 과정은 그러니까 그 바뀐 과정도 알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재명은. 이재명한테 기각해서 날개를 달아주려고 그랬는데 가다가 바뀌었다. 바뀐 과정까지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래서 대법원이 선고한 데서 아, 고맙구나. 이틀 만에 대법원이 파기환송하는 거 보고 황당하게 이틀 만에 바뀌었다는 얘기야 뭐야. 자, 이 얘기는 글쎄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정치 지식으로는 이런 사례를 본 적이 없어요. 대권 주자가 대법원이 자기한테 이렇게 보고를 했는데 그 보고하고 다르게 가서 황당하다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어쨌든 대법원이 이재명한테 보고를 했다는 얘기잖아, 사전에. 판결 나오기 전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온 걸 내가 처음 보는데, 임무영 변호사, 이재명이 한 얘기는 그냥 넘어서 하자. 이거 안 되죠. 법원 판결에 개입을 시도했다는 자백인데 대법원장은 입장을 밝혀라. 김종민 변호사, 한국가였다면 김어준 방송의 문제 발언 보도가 나온 직후 대법원의 공식 입장이 나왔어야 한다. 사법신뢰에 치명타를 가한 초대형 악재인데 한낮이 대법원의 침묵은 무엇을 의미하나. 이재명 본인 스스로 입으로 민주국가에서 상상도 못할 충격적 발언했지만 세상은 덤덤하게 받아들이고 워낙 개돼지들로 만들어놨으니까, 개돼지 국가가 됐으니까 지금 그냥 이재명이 되겠지 이러니까. 근데 사실은 이거 한마디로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이재명 찍을 사람들이 찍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누구냐 이거야, 대법원에 이재명한테 얘기한 놈이. 오늘 대법원이 입장을 못 밝힌 건 난 오히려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이재명한테 이거를 보고한 놈을 찾아낼 거 아니야, 대법원은 찾아낼 거 아니야. 그러면 대법관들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안 했다 그러겠지. 그럼 이거는 대법원 내부 감찰을 해야 되거든요. 나는 이건 조희대 대법원장이 내일이라도, 내일 대선 투표잖아요. 내일 바로 감찰 선언해야 되는 거야. 알아내겠다 누군지. 이재명한테 물어보면 이재명이 답을 주겠습니까? 그리고 그걸 지금 김문수가 대법원에 가서 감찰에서 찾아내라 그래야 돼. 이건 완전히 대한민국 사법부를 이재명 내 애완견으로 만들겠다는, 지금 자기 뒤통수 쳤다는 얘기잖아요, 대법원이. 그래서 황당하다 그랬잖아. 이게 황당한 게 아니지. 대법원이 뭘 하겠다는 걸 미리 알고 있는 그 자체가 황당한 건데 자기 뒤통수 황당했다. 그게 뭡니까? 너희 대법원 나 가지고 장난쳤지? 너희 보자. 6월 4일부터 너희 죽었어. 이거잖아요. 어쨌든 지금 이재명 고발장 들어갔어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 이게 아니고 내가 볼 땐 공무상 비밀누설죄가 맞겠죠. 아니 대법원은 투표를 결정하는데 투표하기 전부터 이재명은 자기한테 기각시켜줄 거라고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대법원은 도대체 누가 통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바뀌었잖아. 어쨌든 그 바뀐 거를 이재명도 알고 있다는 얘기잖아. 왜 바뀌었는지가. 그러면 대법원은 조희대가 정상적으로 통제하고 있는 게 맞아? 누구야 대법원 통제하는 게? 이게 지금 국민적 의문이니까 이거는 대법원 내 감찰 플러스 알파 특검이죠. 이건 특검이지. 대법관들 핸드폰 다 내놓으라 그래야 돼요. 내놔서 이재명 똘마니들하고 전화 통화한 거 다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조희대가 지 거부터 내놓고 대법관들 다 내놔라 휴대폰. 누구랑 통화했는지 우리가 다 검열하자. 이 정도로 가야 되는 사안이고 그렇게 가라고 요구를 해야 되는 거죠. 국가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솔직히 얘기해서 이재명이라는 자의 이 머릿속에는 대통령이라는 지위는 마치 네로나 김정은이나 뭐 이런 무한 권력을 가진 황제로 생각하는 게 아닌가. 지가 지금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 이런 망언을 막 떠들어댄 거거든요. 근데 이건 불법이야. 이건 대통령이라 그래도 이거는 우리가 심판을 해야 돼요. 대통령이라 그래도.
물론 이재명 자체를 현행법으로 수사해서 뭐 그건 안 되겠지만 이게 만약에 다 밝혀져서 이재명 자체는 구속을 못 시키지만 이재명한테 충성서약을 한 대법관 놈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했다. 이재명은 이걸 듣고 있었다. 이거는 법적으로 탄핵 이전에 그냥 쫓아내야 될 감이죠. 쫓아내야 될 감이죠. 법적 탄핵 이전에. 그리고 이걸 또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이재명은 이제 대법원에서 감찰 들어온 거 막아야 될 거야. 그러면 또 대법원을 탄압하겠지. 6월 4일부터 계속 대법원 탄압하겠지. 만약에 그렇게 해서 그 과정에서 불법이 벌어지면 그건 탄핵 사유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망언이 나온 이유는 대통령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돌아가는 하나의 공직이 아니라 지 마음대로 5년 동안 지가 다 해먹고 지가 싫은 놈 때려 죽이고 할 수 있는 무한 권력을 가진 거라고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이재명이는. 이거 지금 불법을 얘기했잖아, 대법원과의 불법을. 그래봐야 뭐였는데 대통령인데. 대통령이고 내가 국회도 장악하고 있는데 니네가 어떡할 거야, 이 개돼지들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이재명이는. 그냥 200만 국민이 쳐들어가서 머리채 자꾸 끌어내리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 사안인 거야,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법과 원칙까지 안 된다. 그냥 밀어붙여야 되는 거고. 자, 지금 이제 6월 5일 날 바로 임시국회 소집해서 이재명 면소법, 재판중지법들 온갖 악법 이거 전부 다 위헌입니다. 왜 위헌이냐면은 단 한 명의 이익을 위해서 법을 만들고 있잖아요. 이 법이 만들어지는 동기와 이유가 너무 명확하잖아. 논쟁 여지가 없잖아요. 오직 이재명 한 놈을 위해 가지고 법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 자체가 위헌이야. 이 법이 타당하고 안 타당하고 얘기할 게 없어요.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임기가 끝날 때까지 재판을 정지하는 법. 이것도 그냥 이재명 한 놈 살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계속해서 자기 범죄를 덮는 이런 법을 만들고 헌재를 장악하고 대법원을 장악하는 법 만들어야지. 시작부터 탈법과 그냥 위법으로 시작할 거다, 이재명이는. 지금 국힘당이 이제 6월 5일 날 만약 이딴 법 들어온다 그러면은 여기를 그냥 무조건 점거해야죠. 점거하는데 이게 지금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점거하면은 그냥 다 처벌받거든요. 근데 처벌 안 받으려고 그냥 나온다? 이 쓰레기들 그냥 국힘당 쓰레기들 다 파묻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그냥 얻어 터지고 끌려 나오고 구속을 당한다? 구속 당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 물러나면 안 되는 거지. 6월 5일 날. 의장석 전체를 둘러싸고 조폭이 들어오든 경비가 들어오든 그냥 그대로 버티고, 그래도 계속 이재명이가 법을 통과시킨다 그러면은 이제 108명이 이제 국회 해산 선언해야죠. 국회는 200명 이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 108명 그만하겠다. 더 이상 못 해먹겠다. 해가지고 국회를 조기 해산시켜서 이재명 정리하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겠죠. 근데 이런 놈들이 과연 그렇게 할까 그러는데 이 국민적 분노가 거기까지 올라가면요. 이런 놈들 아무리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들은 안 해도 죽는데 어떡하겠어요.